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작년에 코로나가 올 줄 모르고 앨범을 준비를 거의 다 마쳤어요. 그래서 이제 뮤비만 찍으면 바로 이제 또 음악 방송 돌고 하는 거였는데 코로나가 터지면서 계속 밀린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제가 그때 이십구 살이었거든요. 그래서 마지막 이십 대를 이렇게 보낼 순 없다 해가지고 어, 무대를 찾아서 일로 이까지 왔습니다. <laughs> 음, 아이돌 활동은 이제 응원을 받는 일이고 치어리더는 응원을 하는 일이다 보니까 어, 그게 제일 큰 차이점인 것 같아요. 치어리더를 하면은 이제 경기장에서 경기다 보니까 승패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다 많은 관중분들이랑 막 꽉 차진 못했지만 관중분들이랑 저희랑 한마음 한뜻으로 <laughs> 이기기를 바라고 있다가 승리했을 때 그게 진짜 어, 너무 좋습니다. 짜릿. 얼마 전에 유월 일일에 저희가 계속 무승부로 경기를 이어가다가 구 회 말에 끝내기 안타. 팍! 그래서 갑자기 저는 이제 관중분들을 보고 있었거든요. 근데 갑자기 축제가 된 거예요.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 <laughs> 봤더니 저희가 이긴 거예요. 이기고 끝난 거예요. 어, 그때가 진짜 뛰어서 퇴근하고 뭐, 음, 기억에 남습니다. 고종욱 선수님의 <laughs> 밀어줘도 안타, 당겨줘도 안타 이거 랜더스의 승리를 위하여 만세 야호 무야호. <laughs> 저희 에스에스지 팬분들은 다들 이제 열정이 넘치시고 완전 화이팅 넘치시고 적극적이세요. 저희가 이제 경기장에서 응원할 때 일어나주세요, 일어나주세요 하면은 어떤 경기장에서는 이제 진짜 한 반 일어나시고 반 이렇게 모른 척 하고 <laughs> 계시는데 여기 에스에스지 랜더스 팬분들은 일어나주세요 하면은 안 일어나신 분이 민망할 정도로 다 일어나셔서 진짜 저희 팀 이거 공격 끝날 때까지 저희 같이 응원해 주셔서 너무 멋있습니다. 어, 아무래도 이제 치어리더 직업을 하- 가졌으니까 치어리더스러웠으면 좋겠다는 그런 목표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손동작이라던가 이런 것도 바꾸려고 했고 막 쿠세보다는 깔끔해지려고 <laughs> 되게 노력을 했단 말이에요. 안무 같은 거 할 때도 잘 된지는 모르겠지만 노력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경기장에서 이제는 좀 더 나아가서 경기장에서 관중분들이 장은유 치어 텐션 좋다 이를 보고 있으면 신난다, 저 사람 누구냐 이렇게 저에게 관심을 조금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겸사겸사 경기 물론 중요하고. <laughs> 네, 에스에스지 랜더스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항상 이렇게 지금, 어, 힘든 시기에 이제 표 구하기도 어려우시다고 <laughs> 들었는데 <laughs> 육성 응원도 못하고 많이 답답하실 텐데도 이렇게 항상 찾아와 주시고 같이 신나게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장은유 치어리더 되겠습니다. 같이 이깁시다. <laughs> 화이팅! <laughs> 안녕!